이렇게 꾸리려고? 리는리다꿀리다 잠이 들면 꿀리다 망할 뻔했어 응? 망할 뻔했어 응? 응. 그니까 그래. 그래. 진짜요? 주말에 시 복도에서? 6시간을? 응. 응. 표를 멈추는거지 그게 한번 도착을했습니다 어휴 피곤해 꿀잤어 진짜 와 개꿀잤어 그니까 어떻게 이렇게 여섯을 할수 있지 6 시간 동안? 나도? 어 <웃음> <웃음> 뭔가 여기 와이파이 되는데 찾기 힘들 것 같아. 약간 시골 마을 같아. 나 이석이. 너 이석배야. 오 그래. Okay. It's okay? Yeah. If you need help, I help. The help is free. For me, paid nothing. You need help? Yes or no? Can I help you? You're hungry. Yeah, it's <laughs> it's the first unit, one room. Los Guerras' house is my brother's house. It's full booking. Oh. My house, Chamero house, is full booking. Wow. Yeah. Now? now it's full booking. How, how about Sarah Meiran? Senora, my land is full booking. <laughs> it's my friend. It's Los Guerras, my lands, my unit oh, room. Now I invite to go to my home, my house, town, drink my coffee, and I go my friend check what room is. I'm a laberon. k a y i l a k t Okay? Yeah. Okay. 지금 완전 성숙이라서 그런가? 나아저 아까 술래미스가 완전... 옆에서. 와, 태극기밥. You prefer three bed. Uh, yeah. because it's planes in three bed. Yeah, I, I, I prefer one more. on,

S.B.D -video. -video. 안녕하세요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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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호세입니다 칼칼 네, 네, 선생님입니다 어떻게 <laughs> <마. 웃음> 이렇 호흡이 맞아? Уа! 너무 좋네. 나 미안해. 나래. 왜 이래? 아이스크림? 어. 아, 덥다 이거 했는데, 그래. 어, 힘들어. <laughs> 재밌다. 재밌다, 재밌다. 다음 시도 배우고 싶다. <laughs> 아, 그지? Oh. Your girlfriend? No, no. 정색하면 어떻게 아, 정색하면서. No, no. no. <laughs> <동생 하면 어떡해. 웃음> 가이 새끼라? 기겁하는데, 완전? <laughs> 야, <동생 같아. 웃음> 아, 여기 한국말 안에 있다. <목소리> 안녕하세요. <laughs> 오, 야, 하는 거 보자. 뭘로 치는 거야? 야구를 저렇게 한다고? 오! 오, 너무 짱이야. 올라. 인사하기 <laughs> <laughs> 싫은데 얘네 해주는 것 같아. 아, <laughs> 그 <laughs> <나 컵화> 좋아. <laughs> 사람들 왜 <이렇게> 재밌어? <laughs> 무관심하면 무관심하고. 흥이 많으면 확흥이 많고. 너무 <laughs> 예뻐 <laughs> 그러니까, <진짜 치고> <laughs> <laughs> 무슨 뭐 알아? 내장놓친구 아니야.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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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찮아, <진짜> 왜? 여친구랑 <laughs> 친해지고 싶다. 인스타 <laughs> 인터뷰. <laughs> 안녕하세요. 여기하세요언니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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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어? 깔끔해 보인다, 그래도.

아빠, 아빠. 어, 그래. ]espère? 아, 오. 오래한, 오래한. 그래서, 뭐할 건? 그냥 그냥 또 있는데? 예. 빈, 빈. 아, 래 오래한 말 그래, 빈, 자기 아들. 오, 빈, 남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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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고 메모 까빠 카트라 봄바 아빠야 이거 여기랑 스페인이랑 안 쓰는 방아도 다 날다. 유 뭐래야? 아빠로너라이스 비트가 이제 거의 어 나는데. 7 What is it? 오렌지스 오렌지스 나랑 이모? 아게 오이게 나 하나 입피 여자애들 보라. 이거 뭐 이라며 내가 가가지 오렌지 맛이 안 나는데. <laughs> 어때? 어, 사과? 아, 오렌지 술 어? 나랑 오렌지였나? 아 오렌지구나. 오렌지 맛이 시원하고 달가빵게 <laughs>

억수로 더 쎄지는 거같아 어? 여는 약해졌어 저기야? 이 집인가봐 어, 안 쎄지는 일로 갔는데 내가 봤을 때 거기야 형 있는 자리 이 집이야, 이 집이야. 여기다, 여기다, 딱 여기다. 한 칸으로 만족해야 돼. 어, 야, 안내해줄 사람 없어? 왜 이렇게 빨리 가?